SCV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거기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CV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작업 끝.
위치 확인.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교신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교신 시작.
부속건물 완성. 건물 완성. 부속건물 완성. 부속건물 완성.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속건물 완성.
대기 중. 위치 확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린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 확인. 교신 시작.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위치 확인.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속건물 완성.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발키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교신 시작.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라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위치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발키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좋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려주시겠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공격 대역.
여부가 있겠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공격 대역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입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순간이동 성공. 위치 확인. 이루어진 것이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 가동.
이동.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기꺼이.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교신 시작. 코코라.
준비 끝났습니다.
순간이동 성공.
골리앗 가동.
대기 중.
골리앗 가동.
연구 완료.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순간이동
목표 위치는
히오스. 위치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동.
전진 앞으로. 이동. 목표 설정. 기꺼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위치 확인. 히오스. 코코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루어질 것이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기다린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연구 완료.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수송 중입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에너지가 필요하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위치 확인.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안전띠 채우세요.
위치 확인. 명령을 기다린다. 이루어질 것이다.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마누라 본부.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작업 끝.
대기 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업 끝. 작업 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가오라. 두라스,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해충 처리반 부르신
위치 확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해충 처리반 부르신
순간이동 성공.
업그레이드 완료.
순간이동 성공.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발키리 준비 완료.
쥐도 새도 모르게.
발키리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확인 완료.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